벤시다 화이팅!
귀여워.
그렇지. 반대.
맞아.
Good!
고!
어, 어,
안 보네. 니가 해라, 니가 해라, 니가 해라. 더. 아.
나이스.
살았다, 살았다. 잘했다.
다시 얘들아 침착해.
침착해! 갑자기 확 덤너고.
그렇지.
와!
자동 동댕이가 자동 계속 뛴다. <laughs> 일어나야 될 것 같아.
<laughs>
앉아, 앉아.
맞지? 어, 나이스. 나이스, 홍성우. 어, 안 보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너무 주가를 줬어. 우리 엄마, 어, 우리 거. <laughs> 어, 이제 아니, 지금 코치하고 있지, 코치.
저기서 심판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어? 어? 이거 안 돼? 이거 이거 아빠보다 엄마 힘 아빠 힘 더 세서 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안 빠질 것 같아.
현서야. 가자. 가자.
잡지 마. 잡지 말고.
아, 잘했어, 잘했어.
괜찮다. 잘한다.
이거 못한다 이거. 이거 가위 있어. 이거 안 돼. 집에 와서 해야 돼.
응.
응, 아니야. 응.
나우.
가자, 또 가자.
제발.
현서 뛰어줘, 뛰어줘.
조심. 응.
어, 안녕.
<laughs>
나이스.
응, 잘 줬다.
가자!
아우, 진짜.
나이스. 걸려야지.
가자, 가자, 벌. 아이고야.
나이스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잘했다. 아, 잘했어, 잘했어. 선우 잘했어.
킥.
앞으로 자빠져.
조심해라.
왜 그래 일어나려면 일어나고.
아니 안 아니 안 보였어. 잘 보이는데 왜? 일로 온나? 잘 보인다. 아니 아니 흥분하니까 이게 몸이 저절로 올라가네.
언니 일어나도 보이진 않아요 저거.
어. 엉덩이가 들쑥들쑥 된다니까 그래.
음. 보고 조심.
어유 저, 야, 어유,
저 말로 말로 저.
나이스.
어, 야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그렇지.
음, 재미굿.
오케이, 그.
음. 오.
잡아라 잡아.
우와, 나갔다. <laughs>
좋아 좋아. 벤시도 화이팅! 화이팅!
정현아 화이팅!
<laughs>
건의를 한번 가자. 저거를 투명으로 바꾸든가 뭐 바꿔라고.
음.
오지, 오지.
어. 아이고 살려라. 살았다, 살았다.
어, 살았다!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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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잘했어, 잘했어.
어?
머리, 와.
아, 좋아.
든든하다.
가슴 괜찮나?
어, 코 깨진다, 현서야. 어, 없는 코.
음. 없는 코.
너무 귀여운 거 아니다.
<laughs> 음.
가자.
오, 나이스.
나이스! 가!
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뭐? 반칙 반칙 반칙.
어.
민지 발로 차고.
음.
아, 민지 발.
해보자.
벤시더 화이팅!
화이팅!
잘했어, 잘했어.
아, 아깝다.
어, 진짜 잘 쳤다.
잘 샀는데. 어.
덩치 덩치 큰 애가 없네. <laughs>
오!
어이구야.
좋다!
패스. 뭐야?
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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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저, 저.
안다.
어.
와.
그래, 손으로 가야 돼. 손으로 가야 돼, 손으로 가야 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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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끝까지, 끝까지.
손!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쫓아가 쫓아가.
옳지.
어.
옳지.
어, 더보라.
스로인 길다. 사람 사람.
음.
오.
어, 오늘
머리에 뭐가 있는가 봐.
아, 야. 야, 아빠한테 웃음 준다 했거든, 선물로.
아. <laughs> 오, 나이스!
오.
와.
와.
<laughs>
좋아.
어.
빵.
나이스.
어.
저 민성이 뭐 뭐하노?
왜?
민성이 너무 축구 본다 이거.
그래, 축구 본대가 그래.
음.
<laughs>
어.
아우, 야, 넘어가야 되는데.
재민아.
어이구, 어, 저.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성우야 일어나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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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애들이 너무 흥분해가지고 봐.
어, 지금.
어, 지금 샘 자빠진 거 봐라. 와.
잘했어, 잘했어.
와. 벤시더 화이팅!
넘어졌는데도 발이 가더라. 와.
야, 참, 장난 아니다.
조심, 조심.
어.
음.
나이스, 나이스.
응.
둘이나 넘어졌는데 발이 먼저 올라가.
세 명 다 넘어졌다.
예.
어, 성우까지.
아유.
완전.
누가 말해주지?
어이구야.
안 넘어졌다. 계단으로 가야 되는데 옆에 바위로 올라가.
<laughs>
그래도 고립 어, 이거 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.
알았어. 그렇지.
응.
어, 네.
어.
어, 맞아. 으짜.
재민아.
그래, 그래.
아.
잘한다, 저거.
어.
됐다, 됐다, 됐다. 가자, 가자.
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같이 가자, 가보자.
어, 따, 따, 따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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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가보자. 가자.
간다, 간다, 간다. 와!
아, 화이팅!
빠르다. 선우 빠르다.
야, 선우.
한선우 화이팅. 응.
오케이.
맞다.
와. 어, 좋아.
와.
나이스.
음.
일 대 영.
응.
잡아, 잡아.
어, 조심해야지.
성우, 성우, 성우 잡아.
저, 성우, 성우야 잡아라.
성우 잡아. 아이고야, 아이고야.
넘었다, 넘었다. 아.
아.
그래! 붙어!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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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바로 때려.
진이 안 돼.
아, 진짜.
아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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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저, 저.
끝까지.
우, 야, 야.
옳지 민지, 옳지.
오, 난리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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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어.
그래, 천천히.
다시.
침착해.
천천히 해봐.
자, 보고. 서로, 서로 들어가.
끝까지 해봐.
서로 들어가.
서로.
서로, 패스!
서로. 슛. 슛.
아.
됐어, 고마워. 나이스. 아,
벤시다고!
길다.
조심해.
<laughs>
응. 손을, 손, 손을, 손, 아.
저기 얼마나 힘이 되는지 알아. 저게 어 저기 있으면.
귀여워.
응, 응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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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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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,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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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니다 아니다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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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성우 준비. 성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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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자, 자, 자. 우와.
와, 나이스.
나이스
어, 와, 근데 방금 멋있었다.
으이자. 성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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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우.
나이스. 홍성우 나이스.
왜 이렇게? 어, 언니 왜 이렇게 너 갑자기.
이제 끝났다. 천천히 해, 천, 천천히 해.
코치님 눈치 본다.
눈치 봐야지.
보고 있다. 어, 이래 보고 있다.
재민아.
자,
어우.
해봐 해봐 해봐.
때려. 응, 나이스.
자, 다시. 어, 나 이거 머리. 오, 나이스.
나이스. 지금 십 분 끝났어요.
조마조마하다.
이것만 하고 끝나.
야, 너무 멋있다, 맞지?
음, 방금 진짜 멋있었다.
재민아, 길다 뒤로.
자, 그래, 그래.
음.
어.
조심해야지.
와.